이 자리에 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사람을 보실 적에 이 사람은 100% 저럴 거야, 이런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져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요즘 시대에 그런 시선을 부추기고 시선을 가지도록 압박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연해 있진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흔히들 프레임이라고 부르는 이러한 시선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우리에게 접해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프레임에 씌인다든가 갇힌다든가의 모습을 당연하게 지양해야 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만, 상상 이상으로 우리는 프레임을 씌우는데 앞장서고 역으로 프레임에 갇히는 상황을 많이들 마주하게 됩니다. 더욱이 교회가 이런 프레임을 씌우는데 앞장서는 모습도 종종 보는 것 같습니다. 저조차도 이 사람은 뻔해, 이 사람은 무조건 이럴 거야 라는 시선으로 사람을 생각하고 판단했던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그러한 치우친 시선을 가진 우리들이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성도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익숙하고 친숙한 인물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라는 성으로 들어서게 되시는데 삭개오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누가는 이 삭개오라는 인물이 세리들을 총괄하는 자인 세리장이며 부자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방문하실 적에 많은 인파가 모여들었는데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그 인파에 끼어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키가 너무 작아서 예수님을 보는 게 무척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인파에서 벗어나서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많은 인파 가운데 혼자서 나무 위로 갔다 보니까 시선이 집중되었던 탓이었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열망이 너무 강했던 것을 주님이 아셨기 때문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시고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러곤 그의 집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크게 감동했던 것 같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제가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을 들으시고 9절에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통은 오늘의 말씀을 읽고서 삭개오의 회개나 삭개오가 자신의 모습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갈급함에 대해서 우리는 묵상을 해왔고 되새김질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누가는 삭개오 이야기를 그렇게만 전달하려고 했던 것일까요? 무언가 본질적으로 말하고자 했던 바가 있었진 않았을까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깨닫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누가는 삭개오의 직업을 굳이 이야기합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입니다. 세리라는 직업은 사람들이 내야 하는 세금을 걷어서 나라에 바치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이때 당시 세리라는 직업이 그리 훌륭한 직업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었고 무수히 많은 나라를 지배했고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로마가 나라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땅이 너무 넓다 보니까 이 나라 저 나라 신경 쓰기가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로마 제국에게 충성심이 높은 사람들을 뽑아서 나란 일을 시키게 됩니다. 세리도 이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세리를 뽑을 적에 로마 제국을 향한 충성도를 어떻게 따졌느냐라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 입장에선 많은 세금을 바치는 쪽을 뽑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리가 되고자 하는 유대인들은 서로 자기들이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 제국에 바치겠다고 경쟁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100만 원을 거두어서 80만 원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어떤 사람은 120만 원을 거두어서 100만 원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리가 20만 원을 받는 것은 똑같지만 로마 제국에 바치는 세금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높으면 높을수록 자신이 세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리가 되고자 하는 유대인들은 더 많은 세금을 거둘수록 자신이 벌어들일 이익이 많아지기 때문에 동족 유대인들의 세금을 이런저런 이유를 붙여가면서 세금을 거두게 됩니다. 이런 이유 탓에 많은 유대인들은 세리가 된 유대인들을 향하여 배신자, 죄인, 이방인들의 개라고 하면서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주권을 빼앗겼을 때 일본을 위해서 경찰이나 공무원을 하겠다는 사람들을 향해서 매국노, 친일파라고 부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중요한 건 이러한 세리들이 유대인들 입장에서 매국노였고 배신자였고 죄인이었는데 이러한 세리들을 거느리는 세리장이라면 얼마나 큰 지탄을 받았을지 우리는 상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세리장인 삭개오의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7절에서 사람들이 굳이 누가는 수군거리는 이야기를 했다고 언급을 합니다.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삭개오는 분명히 죄인입니다. 동족을 배신하고 동족의 재산을 갈취하여 이방 제국에 자신들의 재산을 바치는 악인이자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죄인의 집에 들어가셔서 유하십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서 하는 말이 오늘의 본문의 핵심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우리나라의 번역본 개역 개정성경에서는 이 말씀이 마치 예수님을 만나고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감명받고 믿음을 가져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결단이 삭개오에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느낌이 좀 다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라는 표현과 네 배로 갚겠다라는 표현이 우리나라 말로는 미래형인 것 같지만 헬라어에선 현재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원문을 그대로 직역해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주님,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어 왔습니다. 그리고 만일 누군가를 속였다면 네 배로 갚아왔습니다.
삭개오가 나눠주겠다, 갚겠다라는 말을 할 적에 헬라어 원문은 문법적으로 그전부터 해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삭개오는 다른 세리들처럼 동족 유대인들의 재산을 부당하게 세금이라는 명목으로 빼앗아 로마 제국에 바치면서 호화호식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사용했고 다른 세리들처럼 세금을 많이 징수할 적에 거짓말을 하거나 사람들을 속여 세금을 부과했다면 네 배로 갚아왔다고 자신의 과거의 삶에 대한 철저한 회개와 반성이 있었음을 예수님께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들으시고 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여기서 이르렀다라는 표현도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선 미래적인 느낌을 주고 있지만 헬라어상에선 과거로 쓰였습니다. 즉 삭개오는 자신의 삶에 대한 철저한 반성이 있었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삭개오는 이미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자임을 예수님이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알았다면 오늘의 말씀의 결론인 10절을 보게 되면 의미심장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다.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그리고 누가는 왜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의 이야기로 마무리했을까요? 우리는 삭개오 이야기 속에서 삭개오를 향한 두 시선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삭개오에 대한 시선과 예수님이 바라보는 삭개오에 대한 시선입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삭개오는 어떠합니까? 삭개오는 매국노였습니다. 로마 제국에 충성하는 세리들의 장입니다. 유대인 동족을 배신한 배신자였습니다. 호화호식하는 자이며 하나님의 백성을 등돌린 저주받을 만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시선에선, 세상의 시선에선 삭개오의 행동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아니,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봤음에도 보지 못했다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바라보는 삭개오는 그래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바라보는 삭개오는 어떠합니까? 삭개오의 모습을 알았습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회개하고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을 주님은 보셨습니다. 주님은 편견 없이 이 사람이 매국노라고 불리건 변절자라고 불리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라고 불리건 삭개오라는 사람에 집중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셨습니다. 삭개오를 이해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6절에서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했던 이유가 자기 자신을 봐준 예수님이 세리라는 이유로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무리와 달랐던 예수님이라는 분이 계셨기 때문에 삭개오가 이렇게 기뻐했던 건 아니었을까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이 본문 말씀을 마무리할 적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누구를 향해 이야기한 것일까요? 만약 우리가 삭개오의 결단이라는 맥락으로 오늘의 본문을 읽었다면 이 말씀은 삭개오를 향한 말씀으로 읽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의 맥락을 우리가 염두한다면 이 말씀은 단지 세리라는 이유만으로 낙인 찍어서 프레임을 씌워서 그 사람을 판단 내린 무리들을 향한 이야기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편견은 사람을 잃게 만듭니다. 그 사람에 집중하지 않고 치우친 시선으로 그 사람을 보면 치우친 시선에 맞추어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내가 짜맞춘 편견에 따라서 그 사람을 재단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잃어버린 사람을 되찾고자 하셨습니다. 모든 세리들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죄인이었을까요? 죄인이라고 부르는 세리 가운데 삭개오와 같은 세리도 있었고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세리도 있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세리 출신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출신, 소속, 성별 같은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것에 따라 낙인을 찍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로 하나님이 창조한 그 형상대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우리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판단을 내릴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결단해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세상의 시선으로 삭개오를 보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시선으로 삭개오를 본 것처럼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람에 집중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시선을 가져야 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사람을 잃게 만드는 시선이 아니라 사람을 찾는 시선, 사람을 구원하는 시선, 예수님의 시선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 세상의 시선이 아닌 예수님의 시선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